거지 같은 그림은요, 제 눈에도 거지처럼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허세미술관의 iAn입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네덜란드 화가 피터 브뤼헐의 추락하는 이카루스가 있는 풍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Vamos. 피터 브뤼헐은 지금의 네덜란드 벨기에 쪽이죠. 플랑드르 지역의 르네상스, 주로 십육 세기 중반에 활동했던 화가였죠. 주로 농민의 삶을 그렸다고 해서 농민의 브뤼헐이라는 별명도 얻었던 화가였습니다. 해학이 많이 담겨있는 풍속화, 우리나라로 따지면 김홍도 같은 스타일이 유럽에서는 장르화라고 불리거든요. 장르화, 풍경화를 많이 그렸던 화가였죠. 그 대표작이 눈 속의 사냥꾼, 결혼식의 꿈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추락하는 이카루스가 있는 풍경, 어, 이름 너무 길어. 일단은 풍경화에 가까운 스타일인데 그래서 신화가 살짝 보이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카루스라는 그래서 신화의 인물은 어, 다이달로스라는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크레타 섬의 미노스 왕의 노염을 사서 갇혀 있었는데 발명왕 다이달로스는 밀랍으로 만든 날개를 만들어서 아들 이카루스와 탈출을 시도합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경고를 했는데 바닷가에 너무 가까이 가면 날개가 습해질 수 있으니까 잘못하면 빠질 것을 경계를 했고요. 또 너무 높이 올라가다가 하늘 가까이 가면 태양의 날개가 녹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날자 욕심이 난 거예요. 더 높게 높게 날다가 태양 가까이 갔다가 날개가 녹아버려서 바다에 빠졌다는 이야기가 주된 내용이죠. 이 이카루스라는 인물을 통해서 인간의 과욕을 경계하는 교훈적인 주제로 예술가들이 많이 표현했었죠. 아버지 다이달로스, 이카루스가 나오거나 혹은 주인공이 이카루스니까 이카루스가 돋보이게 그리는 게 보통 이전의 공식이었죠. 그런데 피터 브뤼헐의 작품을 보면 이카루스는 그냥 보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누가 보면 이카루스인지도 모르게 표현을 해놨죠. 그리고 아버지 다이달로스 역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의심을 했던 게 십육 세기의 플랑드르 지방 화가들이 정보가 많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르네상스 중심이 이탈리아다 보니까 바사리라는 아주 중요한 미술사학자 덕분에 주로 이탈리아 작가 중심으로 많이 알려진 데 반해 이 북쪽 지방의 화가들에 대한 정보가 상대적으로 없는 편이거든요. 이 피터 브뤼헐이라는 화가에 대한 정보는요, 거의 후대 학자들의 추측에 의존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 역시 이게 원작이 아니라 복사본일 가능성도 있다고 처음엔 여겨졌던 작품이기도 했었어요. 근데 이게 이카루스 주제가 이제 맞다고 이제 여긴 게 뭐냐 하면, 그래서 신화의 변신 이야기에는 이카루스가 떨어질 때 그 장면에 등장하는 인물이 실제 있습니다.
낚싯대를 들이운 어부, 그리고 양치기가 실제 나오고, 그리고 쟁기를 든 농부가 등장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피터 브뤼헐이 이들을 의도적으로 넣었다는 것은 이카루스 주제로 그린 의도는 확실히 있다는 것은 저는 맞다고 봐요. 게다가 이카루스가 이제 빠진 위에 자세히 보면 저는 이게 파도인 줄 알았는데 어, 날개에 깃털이 있거든요. 예, 터러끼예요. 터러끼가 날라다녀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카루스 주제를 그린 것은 사실이에요. 그런데 왜 이카루스는 주제와 동떨어지게 이렇게 작게 존재감 없이 묘사됐을까가 이제 중요한 거죠. 중요한 인물 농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면, 자, 볼드윈이라는 학자는 북유럽 속담에 죽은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쟁기질을 멈추지 말라라는 이 속담을 반영했다는 주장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농부라는 것은 행동적인 삶을 어, 상징한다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게다가 시대적 상황으로 보면 중세 이후에 십육 세기 이 네덜란드는요, 중개무역으로 엄청나게 성장을 했던 도시였습니다. 주로 장사를 통해 신흥 부르주아들이 많이 등장했었거든요. 이 당시에 노동과 근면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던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현실에 이득이 되는 근면과 노동을 굉장히 중요한 미덕으로 여겼던 거죠. 근면은 농부의 삶과 악덕, 교만과 대조시킨 게 아니냐. 왜냐면 너무 욕심이 많은 이카루스가 바다에 떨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교만 혹은 과욕을 대조시킨 게 아니냐라는 주장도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것은 이 농부가 농부 맞나요? 자, 당시 중세 영화에 많이 나오는 이 유럽 남자들의 패션인데 가죽으로 된 것도 많고 그래요. 근데 당시에 롱 저킨이 유행했대요, 네덜란드에서. 근데 하층민들이 이걸 입을 때는 주로 중요한 행사나 파티 때 많이 입었던 옷이라고 해요. 근데 왜 농부의 옷과 안 어울리게 이 옷을 입고 있는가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전 아직도 모르겠어요. 왜 이걸 입혀놨을까? 그럼 형식적으로 농부의 삶처럼 이런 것을 중요하게 여긴 건가? 근면 성실함을 일반인들에게도 알리려고 했던 건가? 모르겠어요, 저는. 자, 그리고 양치기가 있습니다. 실버와 브럼블이라는 학자는 양치기가 양은 돌보지 않고 먼 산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되게 불성실한 캐릭터로 봤나 봐요. 양들이 빠질 것 같다 뭐 이렇게 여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양들이 바본가요? 그냥 바다에 빠져 죽게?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고 관상적 삶, 목가적인 이런 분위기를 나타냈다고 저는 봅니다. 유유자적하는 그런 삶을 어, 그렸다고 봐요. 그러니까 농부의 근면 성실한 모습과는 또 대조적인 모습이기도 하죠. 그런데 둘의 공통점이 있거든요. 둘 다 빠져 죽어가는 이카루스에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좀 재미난 점이 있는데, 이카루스가 태양 가까이 갔다가 날개가 녹아서 추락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보세요. 태양 어디 갔죠? 이미 져 있어요. 태양 이미 졌는데 어떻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야기와는 안 맞거든요. 태양이 중천에 떠 있어야 되는데 태양에 가까이 가기도 전에 추락한 거 아닌가요? 그러면? 그럼 이게 무슨 의미죠? 교만도 아니고 제대로 날기도 전에 추락한 겁니다. 뭔가 제대로 성취하기도 전에 그냥 나가 떨어진 거예요. 게다가 어느 누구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앞에 보인 낚시꾼이 있잖아요. 이 자세 보세요. 지금 낚시나 한적하게 하고 있어요. 사람 빠져 죽어가고 있는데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일상적이라는 게 더 이상한 겁니다. 이카루스 주인공에겐 굉장히 슬픈 날이죠. 죽어간 날인데 얄미울 정도로 풍경은 굉장히 아름답고 환상적입니다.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이 화가 뭘까요, 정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리스 신화, 그리스 고전, 그 지식 교양, 그리고 예술의 온갖 모티브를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신화라는 게 인본주의 이념. 근데 그딴 거 당시에 재산 있고 권력 좀 있고 삶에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나 관심 있던 고상한 취미 아닌가요? 지금도 미술이라는 거는 일반 사람들과는 전혀 동떨어진 그런 장르입니다. 솔직히. 그 고전이라는 것들. 그러니까 이들은 내 삶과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현실과 동떨어진 소외감인 거죠. 그래서 평소 풍석화나 풍자화 형식의 장르화를 주로 그렸던 피, 피터 브뤼헐의 성격으로 봤을 때 유일하게 그리스 신화를 그린 작품이거든요. 그렇다면 그리스 고전주의를 굉장히 좋아했던, 이상화했던 화가는 아니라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가 이탈리아 르네상스를 티도 안 나게 비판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이 그림은 까칠한 시다 풍자적인 성향의 연장선상에 있는 그림이다. 그리스 고전주의 이탈리아 바다에나 처박아. 우린 관심 없어. 당장 먹고 사는 일이 바빠. 양치기야 삶과 무슨 상관이야. 내 낚시하는 고기 잡는 어부 삶과 난 무슨 상관인데? 나 몰라. 이런 게 아닌가. 하지만 이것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고요. 제 말 다 그냥 잊어버리셔도 상관없어요. 왜 농부가 있고 농부의 옷은 이 모양이며 양치기는 왜 먼 산을 바라보고 있을까? 이카루스가 죽어가는데 낚시꾼 왜 그냥 낚시만 할까? 이들은 왜 이카루스를 외면할까? 이게 무엇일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그림이 더욱더 재밌고 어, 흥미롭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는 iAn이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